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.
자, 오늘은 카양겔을 가볼까요? 만찬! 왜 안 먹어짐? 아니, 분명히 먹는 걸 모션을 보고 왔는데 만찬 왜 안 먹어줬어?
자, 분명 만찬을 잘 먹고 있는데 김도적처럼 확인을 안 하면 안 됩니다.
어? 지금 일요일 열두 시인데 아따 원정대 레벨 살벌합니다. 아따 아이고 아 <laughs> 초라합니다 제 원정대 레벨은. 야, 강물 먹는 홀리나이트 멋있다. 안돼, 올라가지마! 아, 빨 좀! 아, 저렇게 하면 백을 어떻게 치니 얘야. 버스트! 오억 삼천! 버스트! 이억 사천! 또 올라가? 와, 정신 나갈 것 같네 나 진짜. 에이. 이렇게 싹 씹어주고 아우스 슬래시 버스트! 안돼! 아, 어떻게 그 타이밍에 딱 올라가냐. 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로. 아, 진짜 강선이 형 빨리 삭제 좀 해줘 얘 좀. 집에 가 이 자식. 와, 노크리. <laughs> 어? 오십사 퍼센트? 도발! 네! 아, 계속 맞는다. 버스트! 아, 진짜 노크리 너무 뜬다. 찐무. 와, 찐무가 무찔이 블레이드 있어도 겁나 빠르네 찐무가. 버스트! 와, 머리 돌리는 것 봐.
어림없는 소리.
<laughs> 버스트! 아, 백으로 안 들어갔어. 아, 정말 오늘 실망스럽다. 실망스러워 김도적. 이거 할 때마다 진짜 카양겔 처음 했을 때 생각난다. 여기서 한 백 번 뒤진 것 같은데 백 번. <laughs> 어? 이게 왜 맞아? 어? 아, 노크리 그만 뜨라고! 씨. 나 왜 이러지 오늘? 아, 두 분이 너무 잘하니까 약간 <laughs> 모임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버그 또 터졌니? 형부 바로 옆에 있었는데. 아니 진짜 버그 고치라고 강선이 형! 진짜 이씨, 저거 왜 자꾸. 어, 근데 오히려 잘 됐다. 자녀를 먹을 수 있으니까. 아, 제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진짜 환장하겠네 오늘. 아, 아, 야, 이제 막, 야, 안 돼. 어, 다행이다. 씨. 알아? 버스트. 와, 뭐야, 이게 백이 안 들어왔다고? 버스트! 아, 노크리! <laughs> 진짜 미친 게임임 이 게임. 오십 퍼센트? 어, 나쁘지 않아. 오십 퍼센트. 싹 던져주고. 아, 그만 좀 올라가. 진짜 계속 멍을 때리는 거야 이거. 와, 이거 끝나겠는데? 어, 이거 끝나겠다 이거. 어어, 워황, 어, 워황. 아, 너무 아쉬운데 이러면은. 이거 사천.
사십일 퍼? 와, 이거 쟤 좀만 못 쳤으면은 강투 떴겠네, 씨. 어, 뭐야, 나 인사도 하기 전에 다 나가버리셨네. 어, 개꿀.